오늘은 김학래 임미숙 부부의 식당에서 함께 식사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어, 오셨어요?
야, 예, 가면 갈수록 얘 못을 더 부리고 하여튼.
언니 왜 이렇게 이뻐?
이게 누구신가요? 청아한 목소리의 대명사 남궁옥분 씨도 왔네요.
선물, 홍삼, 홍삼.
어머나, 오빠
얘는
<laughs>
홍삼, 오빠, 오빠 홍삼 먹어야 돼.
이야, 옥분아 고마워.
아, 난, 나는 선물이 없어. 그냥 내가 이렇게 일로 안아줄게. 이래, 이래.
어,
영록이 오빠가 통화했어.
어, 오고 있다 그러더라.
오고 있어.
나는
진짜 홈쇼핑 뭐.
캐주얼한 패션을 뽐내며 친구들과 반갑게 인사하는 한 남자.
영국, 영국아.
좋다. 여기서 제일 애기 같잖아.
에, 지금도 안 늙, 안 늙었어. 하나도.
그러니까.
바로 팔십 년대 소녀들의 마음에 불을 질렀던 영원한 오빠 전영록 씨까지 모두 모였습니다.
얘는 처음에 나한테 형이라고 그랬다. 진짜로.
형이라고 그래.
형, 형네 형. 되게 그래. 어, 그래.
형이라고.
어, 뭐. 뭐, 어, 좀 그랬지.
어, 형이라고 그랬어.
얘는 내가 방송도 먼저고 이러니까 뭐 당연하고.
아니, 난 촌놈이기 때문에 나이가 저, 우리보다 많으니까 저렇게 스타가 돼 있겠지.
음.
난 그런 생각만 한 거야.
어.
나이가 많으니까.
나도 예전에 나도 나도 나도.
단순히
어, 어. 디제이가 나를 불러. 디제이가 나한테 어, 동기 씨, 쟤 우리하고 동갑이에요. 왜 형이라 그래요? 그래서 아이고 좀 미치겠더라고. 다시 정리를 하려니까 못하겠더라고.
난 몰러 갔던 가수한테 아 형 내가 했더니 야 우리하고 똑같아 나이. 그래서 다 그러고 딱 야 그러니까 그다음부터 안 보게 되더라고 그제?
유쾌한 첫 만남을 시작으로 함께 방송계를 종횡무진했던 이동기 씨와 친구들. 그들이 사십 년 넘도록 우정을 이어올 수 있었던 데는 각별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 이제 엄마 돌아가셨을 때도 장지까지 우리 아버지 다 없고 내 그거 평생 잊으면 안 되는 거야. 누구도 동료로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의리남이야, 의리남.
동기 오빠 의리를 지켜주기 위해서 저는 끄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왜냐면은 뭐 가수분과위원장 할 때도 다들 배신할 때 전, 저는 그 오빠를 배신한 사람들을 그때부터 저는 너는 아니다라고. 그리고 공부
오빠 배신한 사람들은 얼마 못 가서 죽었대.
아니, 아니야, 그렇진 않아.
언니 배신하면 안 된다. 아니, 아니야?
근데 나는 그때 선언을 했거든요.
어, 미안해.
이미 다 해서 이동기가 가수분과위원장이 안 되면 나는 가수분과랑은 끝이다 하고 나는 그 약속을 지켰고 그 사람들 그러니까 아니 나 오빠 때문에 사실 이렇게 몇 사람한테 완전히 오빠 옹호하다가 나 그런 사람은 있어 몇 사람.
진짜 오빠는 최고야. 누가 그렇게 하겠어. 언니니까. 얘기 들었어, 언니. 음.
가수들의 권익을 위해 노동운동을 펼치던 중 일억 팔천만 원을 횡령한 혐의를 받게 된 것인데요.
내가 그 모 가수랑 그 위원장 자리를 놓고 경선을 하는데 팔백 명 대 이백 명 정도로 압도적으로 내가 당선이 됐는데 그 위원장 후보 그 가수가 나를 음해를 했어요. 어느 날 갑자기 비, 비가 억수같이 오는 날 압, 압수수색 영장 갖고서 사무실로다가 수사관들이 여섯 명이 왔더라고. 내 그 예금, 예금 그 계좌 이런 거 다 압수수색하고 우리 집사람 통장 계좌번호 다 압수수색하고 그거 수사를 갖다가 한 구 개월, 십 개월을 받았죠.
죽고 싶을 만큼 억울했던 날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진실은 밝혀졌습니다.
의심을 받고 그래도 뭔가 있겠지? 아니야, 이동기 그럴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믿어줬던 사람 또는 나를 안 믿었던 사람들이 그 결과가 딱 나오자마자 그 뉴스 접하고 뭐 내가 아무 죄 없이 고초를 겪었다 하니까 나한테 한 몸의 지지를 나한테 줘. 더 큰 지지를 주더라고 나한테.
오빠 때문에 제가 잃은 것도 많아요.
아.
왜냐하면 오빠를 배신하지 않, 않, 않기 위해서 내가 굉장히 큰 거를 잃은 경우도 있으나 아직까지도 그 사람은 포기해도 내가 오빠는 포기하지 못하는 그, 그만큼 저한테는 소중한 사람이에요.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이 다 똑같아, 그게 마음이.
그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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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라니까. 그래서 그렇게 끝까지 가는 거지.
가장 힘든 순간 옆에 있어준 친구들 덕분에 끝까지 버틸 수 있었던 동기 씨. 그에게 친구들은 평범한 동료들을 넘어 희노애락을 함께 나눈 소중한 인연입니다.